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무심은 바탕이고 일심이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이 무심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칼날이라는 것도 처음에는 아주 그게 미미하게 하나가 있지만은 양면이 있어 양면이 갈아가지고 하나가 된 거거든. 그 두 개가 하나가 된 것이 칼이야. 그렇기 때문에 칼을 갖다 예로 쓴 거야. 두 면이 갈아가지고 하나가 되거든. 예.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돼, 이게. 응? 본래 병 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 서 천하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들입시다.
봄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무심 제로는 바탕이고 일심 일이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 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 서 천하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들입시다.
그래가지고 천하제일검을 손에 쥐면 말이요, 남을 갖다가 미워한다기보다 단죄하는 마음, 아니? 악을 갖다 단죄하는 그 마음을 당장 뜨자마자 그냥 번개처럼 비워버려. 그냥 모가지 달아나는 기요.
상상만 해도 시원하지?
예. 그러니까 베는 걸 뭘 베나 했더니 그걸 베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딱 올라와가지고 단지하는 거니? 아, 저 보기 싫은 놈을 꼴도 보기 싫어. 이거 올라올 때, 올라오자마자 그냥 단칼에 그냥, 제일 검이 있어야지. 단칼에 잘라버려. 뭐 오래 걸리지도 않아.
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무심, 제로는 바탕이고 일심 일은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제로인 바탕이, 3번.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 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날의 양면이 만나,
칼의 양면이,
네, 감사합니다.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 합일이 되어야 음양 상생이 되고 음양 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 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 서 천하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드립시다.
이게 검이라는 걸 왜 검이라는 말을 썼는가? 응? 이게 느낌이 와요?
예.
네. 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무심 제로는 바탕이고 일심 일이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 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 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 서 천하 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드립시다.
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무심 제로는 바탕이고 일심 하나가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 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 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 서 천하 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들입시다.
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제로 무심은 바탕이고 1. 일심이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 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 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서 천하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들입시다.
봄 109. 어째서 하나가 칼날인가? 1. 무심, 제로는 바탕이고 일심, 일이 운행이므로 무심만으로서는 번뇌망상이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2. 무심 일심이라야 마음의 괴로움과 몸의 아픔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3. 생각과 감각, 양과 음, 행위자와 주시자 둘이 하나가 되어야 바탕인 제로, 허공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운행의 칼날이 섭니다. 4. 음양합일인 하나는 생각 행위자 양과 감각 주시자 음이라고 하는 칼의 양면이 만나 이루어지는 칼날입니다. 5. 음양합일이 되어야 음양상생이 되고 음양합덕이 되어 하나라고 하는 칼날이 몸의 아픔과 마음의 괴로움을 단칼에 잘라 본래 병 없는 자리로 돌리고 유지하여 허공이라고 하는 하늘 아래 천하제일검이 됩니다. 6. 그러므로 무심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일심이라는 칼날이서 천하제일검이 될 때까지 공을 들이고 들입시다.
봄 110. 칼날로 무엇을